에, 어느 교회에서 생겼던 일입니다. 교회당 문을 너무 오래 많이 사용을 해가지고 문짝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예배 시간은 다가오고 아주 급한 상황에 모든 사람들이 다 당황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그 교회에 새신자 한 사람이 등록을 했는데 그 직업이 목수입니다. 그 사람이 재빨리 나서서 완벽하게 그 문을 고쳐 놨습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자기 스스로가 일을 신속하게 마무리를 해 놓았습니다. 목사님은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뭔가 그 사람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고 싶었는데 혹시 그 사람이 무안해하지 않을까 해서 자그마한 선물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목사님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성도님, 이 지갑은 우리 교회 창립 기념일에 만들었던 선물입니다. 감사의 뜻으로 받아주십시오. 그랬더니 이 새신자분이 화를 벌컥 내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니 목사님, 제가 이딴 거 받으려고 문짝 고친 줄 아십니까? 목사님은 당황했습니다. 아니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하죠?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 지갑 같은 것은 말고 그냥 십만 원만 주세요. 교회라서 제가 그냥 싸게 해주는 겁니다. 아, 그러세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은 그 지갑 속에서 십만 원을 꺼내어서 주었습니다. 여기서도 웃어야 합니다. 다시 얘기할까요? <laughs> 그러면서 목사님은 그 지갑에서 십만 원을 꺼내어서 그 목수에게 주었습니다. 목사님은 그 지갑에 삼십만 원을 넣어가지고 그 사람이 무안하지 않게 살해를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게 뭐 실제 있었던 이야기인지 모르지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 사람은 보상의 가치에 대해서는 알고 있었지만 그 희생의 가치에 대해서는 알고 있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희생이 무엇입니까? 희생은 누가 하는 것입니까? 이 희생의 사전적인 의미는 다른 사람이나 어떤 목적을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바치거나 포기하는 것, 바로 이것이 희생이라고 사전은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이렇게 요란하고 어려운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생각할 때 희생하려고 하는 사람은 없고 보상받으려고 하는 사람들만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기 희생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 내가 치른 그 희생의 값보다 내가 받은 하나님께로부터의 그 은혜의 값이 더 크다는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여기서 만나고 있는 아브라함과 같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 아브라함과 그 조카 롯이 싸웁니다. 둘은 혈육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왜 싸웠습니까?
돈 때문에 싸웠습니다. 돈이 없어서 싸웠습니까? 돈이 많아서 싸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육 절 소유가 많아 동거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얼마나 기가 막힌 말씀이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돈이 많으면 누가 잘 산다라고 했습니까? 돈이 있어 돈이 많아서 더 못 사는 경우도 허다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원래 여기 아브라함은 대단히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남편을 잃어버린 누나가 아이 하나만을 낳고 그만 일찍 죽었습니다. 그때 남겨졌던 아이가 롯이라고 하는 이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 롯이, 조카 롯이 불쌍하기도 하고 아브라함도 자식이 하나가 없으니 이 아이를 키우면서 내 외로움이나 좀 달래고 내 늙은 날에 내가 이 아이를 좀 의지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그 아이를 정성을 들여서 키웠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이가 정말 똑똑해서요, 아브라함만 도와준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도 도와서 자기 몫의 재산을 만들고 자기 패거리들을 모아서 자기 입속 챙기기에만 바빴습니다. 그래서 다툼이 일어나고 그래서 충돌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싸움, 그 갈등이 확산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그 확, 갈등이 확산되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을 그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유가 뭘까요? 너는 나와 한 핏줄이다. 우리는 한 집안 아니냐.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이유 하나가 따로 있었습니다. 하나님입니다. 이웃 사람들이 보고 있다. 그런데 그 이웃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사람들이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다. 교회 바깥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바로 그 생각 때문입니다. 거기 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느니라. 그 땅에는 아브라함과 롯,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백성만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나 여러분 우리도 화가 나면 싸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데 우리 싸우는 그런 모습을 세상 사람들이 다 보고 있다 그 말이에요. 우리 싸우는 그런 모습을 세상 사람들이 다 보고 아주 열심으로 보고 아주 재미있게 보고 아주 흥미있게 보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것이 뭔지 아세요? 싸우는 겁니다. 싸움 구경하는 거예요. 그것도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교회에서 싸우는 거, 그거 제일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싸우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신이 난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는 것이죠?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과 그리고 우리 교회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우습게 보기 시작합니다. 아유, 저것들 또 싸운다. 그러므로 우리가 싸울 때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이 뭐냐? 싸울 수 있습니다. 아, 저도 싸우는데요. 아, 우리 집사람하고 싸웁니다. 그러나 정말 싸우는 우리가 그때 생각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라고요. 아무리 돈이 귀하고 체면이 중하고 원칙이 중하다 할지라도, 내가 맞는 말이 진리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싸워도 그 싸우는 방식만큼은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된다 그 말이에요. 저 사람을 보고 그런 경우를 생각해서는 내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지만 내가 믿는 하나님을 보아서는 참을 수 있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 믿는 거예요. 저는 여기에 아브라함이 무조건 싸움을 하지 않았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브라함이 싸웠습니다. 자기하고 싸웠습니다. 그리고 조카하고도 싸웠습니다. 그리고는 심지어 자기 속에 있는 하나님하고도 싸웠습니다. 왜 안 싸웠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싸움을 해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싸워야 한다라고 하는 이것을 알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아브라함은 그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문제를 풀 물꼬를 자기가 먼저 틀고 있습니다. 거기 팔 절을 보니까 아브라함이 먼저 롯을 찾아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 롯이 먼저 아브라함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삼촌 아브라함이 그 조카 어린 롯을 먼저 찾아갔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요, 세상의 법칙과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 세상에서는 말이죠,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가만히 앉아서 사과받는 쪽이 어른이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먼저 가서 사과하는 쪽이 어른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 그 둘 중에 갈등이 있으면, 싸움이 일어나면 누가 먼저 가서 사과를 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먼저 가서 풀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은 지 일 년 된 사람과 십 년 된 사람이 붙으면 누가 먼저 가서 풀어야 합니까? 십 년 된 사람이 먼저 가서 풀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갈등과 싸움, 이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갈등과 싸움을 멈추게 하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싸움을 멈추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이지, 교회를 오래 다녀도 하나님을 만나질 못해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은 절대로 화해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먼저 이 싸움의 심각성을 알고 먼저 화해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그런데 결론은 무엇이었어요? 그 화해의 결론이 뭐였죠? 갈라섬입니다. 갈라지는 것입니다. 서로가 갈라져 다른 길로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이 갈라짐은 미움 때문에 생긴 아픔과 상처의 결별이 아니라 서로의 한계를 인정하면서 축복하며 서로가 축복하며 하는 아름다운 결별이었다 하는 것이에요. 저는 이것을 보며 우리의 만남이 아름다웠던 것처럼 우리의 헤어짐도 아름다워야 한다. 이것이 예수 믿는 것이다. 우리의 만남의 아름다움보다도 우리의 헤어짐은 더 아름다울 수 있다면 그것은 진짜 멋진 성숙이다. 그런데 여기 아브라함, 그런 멋진 이별은 어떤 멋진 이별이었죠? 어떻게 멋진 이별이라고 제가 여기서 규정을 합니까? 거기 구절을 보니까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합니까? 롯아, 조카야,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니 나를 떠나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네가 먼저 가져. 네가 보이는 대로 좋은 것을 선택해서 가. 그러면 네가 그쪽이 우라고 하면 나는 좌쪽으로 가면 되는 거야. 너에게서 남겨진 거 그것은 내 몫이니 네가 먼저 가지고 떠나가라. 아브라함이 손해를 보고 양보를 합니다. 여러분, 이게 희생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 그것을 본받아 살아가야 할 저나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거룩과 순결, 희생과 나눔, 그 존중과 감사. 이것이 우리의 예수님의 생의 모습이었어요. 그 예수님처럼 손해를 보고 양보를 하고 희생을 하면서 먼저 예우해 주는 것. 이것이 예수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희생이 뭐죠? 이 먼저의 우선적인 선택권은 너에게 주고 그로 인한 손해는 내가 다 담아 갖겠다라고 하는 자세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여러분 보세요. 땅이나 아파트를 좀 아는 사람들은 어떤 선택이 얼마나 치명적인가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런 선택을 한 것입니다. 남이 다 가지고 간 그 좋은 것들 다 빼고 지질하게 남은 그거, 그것이 내 것이라고 선택하여 가는 것입니다. 이게 아브라함의 선택이었어요. 여러분, 우리 이 땅의 갈등과 싸움이 풀리지 않는 것은 두 쪽이 다 손해를 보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먼저 손해를 보지 않으면 여러분 문제를 풀 수가 없습니다. 문제를 풀기를 원하십니까? 손해를 먼저 기꺼이 선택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손해봐야죠. 예수 믿는 사람이 손해를 봐야지 예수 모르는 사람이 손해봐서야 되겠습니까? 예수 아는 사람이 양보할 수 있어야지 예수 모르는 세상 사람이 양보를 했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거지 저가 가져가는 저 좋은 땅 그걸 믿고 사는 백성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하여 사는 사람이지 저들이 좋아하는 그 땅, 그 돈 좋아 살아가는 사람 아닙니다. 그거는 예수 믿는 사람 아닙니다. 예수 믿는 것이 무엇인지, 이 땅의 화해와 평화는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인지 다시 한번 마음의 옷깃을 여미며 마음에 담아 이전 떠나가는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 십자가의 복음은요, 하나님께서 저나 여러분에게 엄청나게 손해를 본 사건입니다. 그분이 그 하나님이 그 예수님이 손해를 보지 않았으면 우리 앞에 이 불행의 문제는 풀어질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문제를 풀기를 원하십니까? 손해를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내게 있는 것을 다 내어주고 하나님 위에 다른 어떤 것으로 나는 내 목숨 걸지 않는다 라고 하는 이것이 저는 예수 믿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좀 생각해 보면 우리는 그딴 거 좀 없어도 삽니다. 그렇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딴 거 없으면 못 삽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사람들과 그런 거에 목숨을 걸고 싸운다? 이건 넌센스입니다. 세상 보기에도 그렇고 우리 보기에도 그렇고 하나님 보기에도 그렇고 정말 서로가 서로를 볼 때도 민망하기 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삼촌 라반이 아니 삼촌 아브라함이 그 정도로 조카에게 뭐 말을 했으면 그 조카 롯이 말이라도 고맙습니다 하고 말이라도 해야 될 텐데 내가 어떻게 삼촌보다 먼저 택하겠습니까? 이건 다 삼촌 건데요 라고 말을 해야 될 터이지만 이 뺀질한 사람 롯은 네 하고는 그리고 쫙 본 다음에 저거 내 땅 하고 그냥 신속하게 빠른 선택을 하고 나아갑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확실히 하나 한 것은 뭐냐? 그렇구나. 하나님의 사람은 눈을 감고 기도하면서 느린 선택을 하는 거지만 인간적인 사람은, 세상적인 사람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눈을 뜨고 빨리 보고 빠른 판단을 해서 빠른 선택을 하며 나아가는 것이구나. 그것이 더 빨리 망하는 길이요, 그것이 더 빨리 죽는 길인지도 모르고. 그러니 그는 떡밥, 미끼, 기름진 땅은 보았지만 그 떡밥 속에, 그 미끼 속에 낚싯바늘 소돔과 고모라가 있었다 하는 이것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잊지 말길 바랍니다. 롯이 좋았던 때는, 롯이 참으로 안전했던 때는 하나님의 사람 아브라함과 같이 있을 때였지 소돔과 고모라에 있을 때가 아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늘의 것을 목적하면 하늘과 땅을 동시에 얻겠지만 땅의 것을 목적하면 하늘과 땅이 동시에 날아간다. 롯의 인생은 바로 그런 인생이었어요. 그러니 아브라함은 어땠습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은 어땠어요? 여기 십사 절부터 보면 기막힌 장면이 나와요. 보세요. 롯이 떠나니까 누가 나타납니까? 하나님이 나타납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롯이 떠나니까, 좋은 땅이 내 눈에서 사라지고 나니까 그 다음에 무엇이 나타나요? 하나님이 나타나요. 여러분, 이건 진리입니다. 롯이 떠나야 하나님이 오십니다. 아무리 잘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조카 롯과 땅 같은 풍성한 조건이 있고 의지할 것이 많을 때에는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그 혈육 롯과 땅이 자기에게서 떠나갈 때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이 보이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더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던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음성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롯이 너무나도 많아서, 우리 안에 좋은 땅이 너무나도 많아서 하나님이 보이지를 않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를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을 하죠? 하나님이 그런 아브라함을 보고 계셨던 거예요. 저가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가 보자. 롯이 떠나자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아브라함 앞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눈을 들어라. 거기 십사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아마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걸 봐서 아브라함은 코가 석자나 빠져가지고 아래 땅만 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땅만 보면 절망입니다. 그러나 하늘을 보면 희망입니다. 나는 지금 우리들 모두가 우리 장충교회 성도들만큼은 하늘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게서 내가 의지했던 사람 떠나갈 때, 내게서 내가 좋아했던 그 땅 내게서 사라질 때, 코가 썩잖아 빠져서 땅만 보는 사람이 아니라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내게서 없어졌을 때, 그때 비로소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다 볼 수 있는 제가 되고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에는 하나님이 계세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그 하늘에서 우리에게 줄 축복의 메시지를 들고 미소 짓고 계십니다. 오늘이 맥추 감사 주일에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롯이 없어지면 롯보다도 더 좋은 하늘의 축복이 내려온다. 아브라함은 이것을 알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경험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 맥추 감사절에 정말 우리가 생각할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 나는 세상에 있는 것 하나 없어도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세상에 있는 것 하나 없어도 하나님이 있으면 나는 다 있습니다. 고로 주님, 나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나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감사합니다. 그러니 오늘 정말 이 맥추 감사절에 저와 여러분 우리가 감사해야 할 것이 뭐냐? 주님, 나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하십니까? 만족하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